그렇다면 이제 간단하게 우리의 스케줄이 어떻게 되는지, 이 삽자루투어의 산티아고 동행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인천에서 출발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로 들어가게 되죠. 보시면 마드리드에 도착해서 공항 도착 후 호텔로 이동, 그 다음에 호텔 체크인 후 휴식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 다음 날부터 여러분들 바로 걸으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휴식을 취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 이제 마드리드에서 또 기차를 타고 레온으로 출발을 하게 돼요. 이날은 많이 걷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처음 이제 순례길이 어떤 곳인가 이런 거 조금 분위기를 보실 수 있는데 지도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레온 기차역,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레온 기차역에 도착을 해요. 그리고 바로 이날부터 여러분들 알베르게 체험을 하실 수 있어요. 알베르게로 이제 쭉 걸어서 가시게 될 텐데 도보 한 10분 정도 걸려서 이쪽 알베르게, 베네딕토회 교구 알베르게라고 쓰여져 있죠. 이쪽에서 주무시게 될 거예요. 보시면 아까 우리 알베르게 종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종교단체가 운영하는 알베르게가 있다고 했죠. 이 알베르게도 수녀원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가시면 굉장히 정숙한 수녀님들이 여러분들 맞이해 주시고 또 잠자리 이렇게 배정해 주시고 2층 침대에서 여러분들 주무시면서 시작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산티아고 동행 출발일이죠. 시작일이라고 할 수 있죠. 걸으실 때 노란색으로 표시된 길이 있어요. 이 알베르게에서 주무시고 그 다음날 아침부터 쭉 이 노란색 라인을 따라서 걸으실 텐데 여기 보시면 레온 대성당이 있어요. 스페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대성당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첫날부터 이 대성당 한번 보고 이 순례길 따라서 쭉 걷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쭉 나가시면 첫날부터 레온에서 이제 출발하시게 될 때 사실 처음에 이 대도시에서 출발하지만 여러분들이 출발하고 얼마 안 돼서 이런 초록초록한 좀 평야 같은 거 바로 보시면서 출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첫날부터 여러분들이 산티아고 순례길이 어떤 길이구나 하는 거 바로 느끼실 수 있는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지도, 여러분들이 이제 출발하실 때 무조건 지도 혹은 가이드북 다 한 명씩 다들 모두들 이제 가지고 출발하시게 될 텐데 보시는 법도 굉장히 쉬워요. 아래쪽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여기 주황색 라인으로 표시가 되겠죠. 레온부터 출발합니다. 쭉 이렇게 위쪽으로 따라서 올라가시면 돼요. 이게 순례길인데 레온에서 그 다음 도시까지 이런 식으로 도시 이름들이 적혀져 있는 이 지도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익숙해지게 되실 거예요. 지금은 좀 생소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출발하시고 그 다음날 비야르 데 마사리페라는 곳에서 우리님이 잔 거예요. 레온에서 출발해서. 그리고 나서 아스토르가로 향합니다. 아스토르가로 향하는 도중에 중간중간 또 굉장히 유명한 도시들이 속해져 있어요. 이 둘째 날 보시면 오스피탈 데 오르비고라는 곳이 있는데 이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다리가 있죠. 여기 끝까지 쭉 다 다리예요. 이 다리가 오르비고 다리라는 다리예요. 이 산티아고 순례길에 있는 곳곳에 명소들이 있는데 또 유명한 다리 중 한 곳인데 돈키호테 아시죠 여러분들? 스페인의 굉장히 유명한 문호 세르반테스가 쓴 이 돈키호테가 사실 이 다리에서 또 돈키호테 소설의 영감을 얻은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순례자들이 걸으면서 이 긴 석조다리 따라 걸으시면서 또 굉장히 신기한 경험 초반부터 하실 수 있을 거고, 이 십자가가 보이시면 이제 금방 또 우리의 숙소가 있는 아스토르가에 도착을 하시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정들을 다 설명드릴 수는 없어서 간단하게 몇 군데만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지도 따라서 쭉쭉쭉 우리는 하루에 약 많게는 30km 정도, 25km에서 30km 정도 걷게 되실 텐데, 사실 순례길을 걸으실 때 평균적으로 25km씩 걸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대부분 우리가 배낭을 메고 1시간에 약 3.5에서 4km 정도 평균적으로 걸을 텐데, 물론 다들 여러분들마다 보폭이 다르고 체력이 다르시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평균적으로 순례자들이 1시간에 4km를 걷기 때문에 약 20km를 걸으시는 경우에 약 5시간에서 6시간 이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순례길에 있는 코스들은 대부분 여러분들이 정말 무리하실 코스로는 절대 짜지 않았고, 대부분 여러분들이 보통 걸으실 수 있는 평균적인 거리로 다 계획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지금 사진이 있죠? 십자가가 있어요. 십자가 탑. 이게 바로 크루즈 데 페로라고 부르는 건데, 보시면 여기 쓰여져 있어요. 철의 십자가, 나는 우리나라 말로 철의 십자가라는 건데, 사실 이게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뭐 화려하지도 않고 보면 이게 뭐지 싶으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십자가는 천년의 세월을 이어오면서 순례자들이 계속 이곳에서 돌을 내려놓는 곳이에요. 돌을 내려놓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하면, 사실 저는 이 처음 순례길을 갔을 때 뭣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많이 준비를 하고 간 것도 아니고 뭐 자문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고 갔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다들 순례자들마다 무슨 작은 돌멩이를 하나씩 집에서부터 가지고 오더라고요. 배낭에 넣고 다니고 걷고. 근데 딱 여기 오니까 갑자기 뭐 무슨 누구 짠 것처럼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돌을 이렇게 내려놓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하고 하는데 전 저게 대체 뭔가 싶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또 우리 삽자루 투어랑 가실 거기 때문에 미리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게 바로 내가 일상에서 가지고 있던 뭐 짐이나 이런 거, 그런 거를 그 돌에 담아가지고 한국에서부터 뭐 어디서부터 출발을 한다는 의미고요. 여기 도착했을 때 그곳에 이제 돌을 내려놓으면서 내 마음의 짐, 내가 가지고 있던 그런 거를 내려놓는다 하는 의미로 돌들 다 챙겨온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큰 돌, 작은 돌 굉장히 뭐 이렇게 언덕에 많이 있죠. 이게 다 지금까지 뭐 몇천 년 동안 세월 동안 순례자들이 가지고 온 돌들로 쌓인 이런 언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돌멩이뿐만 아니라 뭐 사진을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고, 자신이 아끼는 물건이나 이런 거 다 가져와서 순례자들이 내려놓고 또 기도하는 곳, 이런 곳이기 때문에 사실 순례길에서 순례자들한테 굉장히 의미 깊은 곳 중에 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날 여기 또 지나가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옛날 옛 성터 이런 것도 보시면서 지나가게 될 거고요. 쭉 출발하시다가 요게 뭐냐? 갈리시아 이렇게 쓰여 있어요. 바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에도 뭐 충청북도, 충청남도 뭐 이렇게 다 정해져 있는 것처럼 여기도 주가 다 나눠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날까지는 사실 카스티야 이 레온이라는 주를 걷다가 이날 바로 갈리시아 주로 넘어가게 돼요. 이날은 좀 가파른 산으로 올라가서 이제 주를 건너시게 될 텐데, 이 갈리시아 지방, 사실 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도 이 갈리시아 지방에 해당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오시면 산티아고까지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다, 이런 이정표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또 이 순례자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표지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날은 여러분들이 몇 개의 언덕을 넘게 되실 거예요. 그 중에 또 가장 유명한 게 알토 데 산 로케라고 쓰여져 있는데, 산 로케 봉우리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굉장히 유명한 또 순례자 석상도 있어요. 이건 저죠. 제가 갔을 때예요. 네. <laughs> 이런 또 높은 곳도 지나가게 되실 거고요.
또 그 다음 이제 나오는 곳이 트리아카스텔라에서 사리아까지 이동하는 날이에요. 이날은 24km 정도 걸으실 텐데 또 쭉 따라가시다 보면 사리아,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 마지막 100km 구간. 그렇기 때문에 여기쯤 도착하면 이제 순례자들이 난리가 납니다. 이제 100km만 걸으면 되는구나 해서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아쉬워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게 여기서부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순례자들이 굉장히 많이 이곳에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다소 조금 정신없을 수도 있지만 사실 사리아가 중요한 이유는 또 마지막 100km를 걷기 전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재정비하실 수 있는 시간, 그런 걸 가지실 수 있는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필요한 물품 더 사시고 약 같은 거 필요하실 때 여기서 다 구하실 수 있어요. 우린 여기서 자고 그 다음 날로 또 넘어갈 겁니다. 여기 100km 표지석 있죠? 사리아라는 도시 자체는 사실 한 111km 정도, 그 정도 거리기 때문에 한 10km 정도 더 걸으시면 이 표지석을 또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날은 포르토마린이라는 곳에서 잠을 잘 거예요. 이제 포르토마린에서부터는 사실 굉장히 이런 길들을 많이 보실 거예요. 풀도 많고 뭐 들판도 많고 약간 숲길 같은 느낌의 길을 쭉 따라서 산티아고까지 도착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우리가 갈리시아주로 넘어왔죠. 갈리시아주는 굉장히 유명한 게 있어요. 뭘까요? 뭐 사실 비가 가장 유명해요, 여러분. 이쪽은 굉장히 습한 곳이기도 하고 또 바닷가랑 굉장히 근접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해산물도 유명하고 굉장히 물이랑 익숙해질 수밖에 없는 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여러분들 우비 항상 가지고 다니시게 될 거고요. 하지만 그 습한 만큼 좀 약간 좀 아름다운 풍경도 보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쭉 이렇게 걸어서 아르수아에도 들리실 거고 이제 페드로우소까지 오시면 이날은 사실 굉장히 아쉬운 하루가 될 거예요, 여러분. 왜냐면 그 다음날 바로 이제 산티아고 도착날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금방 도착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은 이미 이때 뭐 20km, 30km씩 계속 걸으시는 상황인 거예요. 마지막 이제 29km 정도 남은 이런 표지석도 보실 수 있고요. 계속 이런 숲길 따라서 걸으시고 그 다음날 이제 페드로에서 출발해서 산티아고까지 도착하는 일정이에요. 산티아고 도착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생각하실 때는 아직 무슨 느낌인지 실감은 좀 안 나시겠지만 이때쯤 되시면 굉장히 아쉽기도 하고 또 설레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막 만감이 교차하는 하루가 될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산티아고에 도착하셨으면 여기 바로 산티아고 대성당 보시게 될 거죠. 보시면 여기 써 있어요. 산티아고 도착 후 순례자 사무소에 가서 완주를 증명해주는 콤포스텔라를 받음. 여러분들 계속 지금까지 열심히 sello 찍으셨죠? 스탬프 계속 받으셨어요. credencial에. 그거 보여주시면서 내가 요만큼 걸었습니다. 나는 순례길을 걸었습니다 하고 증명을 해주시면 여기서 이제 콤포스텔라라고 부르는 증명서를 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름과 뭐 출발 날짜 이런 거 다 적어주고 굉장히 받았을 때 또 그때의 느낌 한번 느껴보셔야죠, 가서. 그리고 보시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의 구시가지는 도시 곳곳에 로마네스크, 뭐 고딕, 바로크 양식의 건축물들이 보존되어 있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역사 도시 지역으로 꼽힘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이 도시는 사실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는 도시이기도 해요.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시겠고, 이제 도착 다음 날 오전 그 성당에서 진행되는 미사를 보고 오후에 바르셀로나로 이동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도착하신 당일날은 이제 콤포스텔라도 받으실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도착하신 날이니까 지금까지 열심히 걸으셨으니까 조금 푹 쉬시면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이런 휴식 시간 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옆에 이게 뭐지 싶으실 거예요. 보시면 보타푸메이로라고 써 있어요. 이게 뭐냐면 향로 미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예전에는 사실 이제 중세시대나 과거에는 지금처럼 현대처럼 이렇게 순례길이 잘 정비되어 있지 않았죠. 씻을 곳이나 뭐 먹을 곳, 그리고 뭐 순례자들의 복장 이런 것도 지금처럼 현대화되지 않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잘 씻지도 못하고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굉장히 좀 약간 더러운 몰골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굉장히 약간 그런 병에 걸린 순례자들도 많았을 거고요. 행색이 좋지 못한 순례자들이 한 번에 이 성당에 도착하게 되면 그 냄새와 모든 뭐 병 같은 게 굉장히 이렇게 퍼져나갔겠죠. 그런 냄새들이나 이런 거를 좀 정화시킨다는 의미에서 이 향로에, 굉장히 거대한 향로예요. 향로 속에 이제 향을 넣은 다음에 성당 전체에 이렇게 퍼져나갈 수 있도록 그런 의식을 했던 건데, 지금은 사실 과거에는 맨날 맨날 진행을 했었다고 해요. 근데 이게 한 번 하는데 약 250유로, 300유로 정도 된다고 해요. 이게 보통 돈은 아니기 때문에 요새는 이제 250에서 300유로 정도의 기부금이 있는 날 혹은 신청하시는 사람들이 있는 날 이런 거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도착하는 날 운이 좋다면 볼 수 있는 거죠. 아니면 여기서 250유로, 300유로 내실 분들은 내시고 우리가 다 같이 봐도 돼요, 사실. 어쨌든 간에 우리가 보실 수도 있다는 거, 이런 의식을 보게 되면 굉장히 좋은 거죠. 어쨌든 간에 이런 게 있다 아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산티아고 순례길의 일정은 거기까지가 이제 마무리예요. 오전에 미사 보시고 12시 미사를 볼 거예요. 우린 12시 미사 보시고 산티아고 공항으로 이동할 겁니다. 그래서 구간항공 이용해서 저녁에 바르셀로나로 이제 도착하시는 일정이에요. 이렇게까지 우리 일정까지 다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 바르셀로나에 가시면 또 저랑 같이 바르셀로나 투어를 하시게 될 거예요. 호텔에서 아침 드시고 저랑 같이 뭐 구엘공원, 이제 바르셀로나 굉장히 볼거리가 또 많기 때문에 이런 관광지들, 뭐 성가족성당, 여기 성가족성당이죠. 이런 것까지 보시고 우리의 일정이 끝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우리 산티아고 동행 설명회 마치고요. 여러분들 또 나를 위한 시간 이런 거 가지고 싶은 분들 우리랑 같이 출발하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